발렌타인스데이는 마더스데이에 이어 해외로부터 수입되는 꽃들의 물량이 가장 많은 때입니다. 연방세관은 오늘 수입 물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남미산 꽃들에 대한 대대적인 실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샘플 박스를 열어 꽃 묶음을 떨어낸 후 흰 바닥에 떨어진 잔해물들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연방세관원들은 잠시 후 육안으로 식별이 어려운 미세한 벼룩들을 잡아냅니다. 특수 제작된 렌즈를 통해 병충해 임이 확인되자 시험관에 넣어버립니다.
But as you saw, this shipment came with pests. CBP Agriculture Specialist was able to identify that it was a pest. So we're not letting the shipment go. Re-export, meaning that the shipment will be sent back, and the other option will be to destroy.
지난해 1월부터 발렌타인스데이까지 기간 동안 연방세관은 320여만 가지의 수입꽃을 조사했습니다. 2009년에 비해 45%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가운데 수입꽃의 99%를 차지하는 콜롬비아와 ecuador에서 수입된 물량 가운데 5,300여 개의 샘플에서 병충해가 발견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남미 쪽에 닥친 한파로 꽃의 물량이 현저히 줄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분석입니다. 이에 따라 꽃 가격, 특히 valentine's day 장미 가격은 매우 높게 뛰었습니다.
12월서부터 지금 거의 장미 구하는 것이 아주 전쟁입니다. 지금. 평상시 가격에 지금 현재 3배 정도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작년에 비해서도 한 30% 정도 더 도매상 가격이 올랐어요. 경기가 워낙 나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작년하고 그냥 같은 수준, 작년, 재작년 같은 수준으로.
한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red rose의 경우 각종 장식을 더한 한 더즌에 70여 달러 선, 여기에 금가루나 다른 장식들을 추가할 경우 100여 달러 정도가 됩니다. 원하는 날보다 1, 2주 전에 미리 주문하는 주류 사회와는 달리 한인 사회는 valentine's day 당일에 주문이 폭주하는 양상입니다. 이럴 경우 필요한 꽃의 물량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이에 따라 업계 관계자들은 보다 원활한 작업과 배달을 위해서 적어도 2, 3일 전에는 미리 주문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